자, 여긴 어디야? <gasps> 와, 여러분들 드디어 주인공이 탈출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야, 드디어 바깥 세상으로 나온 주인공. 와, 문 열리는 것 봐. 와, 그냥 진짜 천국인데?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반반의 유치원 챕터 사 영상을 준비해왔고요. 이번에도 Buggy Huggy님의 영상을 한번 시청해볼 거고요. 저번 영상이랑 이어지는 영상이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빠르게 어떤 영상일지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저번 영상에서 이제 새드 세트가 등장을 하면서 영상이 끝이 났었죠. 자, 그대로 도망가는 주인공. 자, 그리고 계속해서 둔두미하고 해피프랭크는 계속 싸우다가 바로 도망갑니다. 야, 세트가 등장하니까 바로 도망가는 것 보세요. 어. 자, 그대로 주인공도 어, 뒤따라서 이렇게 도망을 가는데 다시 의무실로 돌아오게 되죠. 자, 여기서도 싸우고 있는 둔두미와 프랭크. 야, 씨, 언제까지 싸울 거야? 자, 그러다가 이제 미세스 플리피가 등장을 하면서 싸움을 막아줍니다.
Calm down now. Why are you fighting?
Because dog stole my hands.
그리고 역시 오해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Dog couldn't do that, I'm sure.
Are you kidding me?
해줘요.
I remember for sure. It was him.
하지만 프랭크는 확실히 봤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Okay, if you don't believe us, let's go to the sheriff.
그리고 이 보안관이 누구인가 했더니만 토드스터였더라고요.
He will confirm. Do you trust him?
Okay, I agree.
어, 토드스터 보안관
Let's go to the sheriff.
The only problem is Sad Sad has blocked all the exits.
기억하시죠 여러분들? 아, 새드새드가 지금 계속 우리를 방해하고 있다.
We cannot go out of here.
I know how to beat him.
어, 보안관이 있는 데 쪽으로 가려면은 세트를 무찔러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서로 하고 있습니다.
Go ahead.
그렇게 잠시 동맹을 맺고 새드 세트를 무찌르기로 마음을 먹어요. 자, 이런 식으로 주인공이 등대를 이제 불을 밝히고 나머지 세 명은 주의를 끄는 걸로 아마 합의를 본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등대를 어, 불빛 빛나게 해주죠. 자, 여기로 나가야 되는데 지금 문이 안 열려요. 와, 프랭크하고 둔두미가 자, 계속 주의를 분산시키고 있습니다.
Is the door locked? Come here to us.
자, 빠르게 건너가야죠. 와, 야, 뭐야. 야, 뭐 던집니다, 세트 세트.
We'll distract him. Run ahead. We need to open this door.
자, 빠르게 이 문을 열어달라고 하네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카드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카드가 어디 있지?
Hey, big guy. Throw it at me.
야, 반격하는 어, 프랭크와 둔두미.
야, 역시 서로 힘을 합치니까 어, 세트가 무섭지가 않네요. 야, 계속 던지는 것 봐, 프랭크. 야, 씨. 뭐야 여기. 하수구 쪽으로 들어가는 주인공. 아무래도 카드를 찾으러 가는 것 같습니다. 야, 무, 무슨 씨씨티비실 같은 게 등장을 했고, 아, 문을 열어줬네요.
Great, we got to the security room.
경비실이구나.
What should we do next?
그러게.
I noticed that their eyes are his weak point.
눈이 약점이라는 것을 알아차렸다고 합니다.
Let's try to damage them.
Only the problem that we can't reach him.
눈이 예민한 얘들이구나.
I know the next room.
그래서 막 불빛에 많이 약했던 것 같아요.
There will be more lighthouses. We need to distract Seth with the light, and when he breaks the lighthouse, Doom Doom and I will drop the tower.
자, 서로 다시 힘을 합쳐서 세트를 무찌르자고 지금 이야기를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등대가 계속 보이고요. 세트가, 와, 진짜 다시 봐도 너무 거대해요, 세트는. 자, 등대에 불을 밝히는 주인공. 와, 등대를 그냥 부셔버리는데? 와, 너무 큰 거 아니야?
Help me!
뭐야, 도와달라고 하는데 누가? 자, 효과가 있는 것 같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와, 둘이서 동시박치기. 야, 뭐야.
It seems to work. He's weakening.
아, 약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세트가. 야, 오, 진짜로 무찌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자, 등대를 다시 밝히고요. 와, 다시 동시박치기. 와, 이 서로 약간 같이 싸우니까 어, 서로 약간 협동심이 생기는 것 같아요.
The plan is working. The last ball is left.
와, 다시 박치기로. 와우. 어, 그리고 마구마구 때리기. 자, 그리고 또 어디로 가야 되냐.
Yes, it worked.
아, 확실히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Missus Fluffy, are you alright?
Yep, I'm okay.
어, 어떻게 나갈지를 알고 있다고 하는 플러피.
Leave me here. I know how to get out.
If my help is no longer needed, then I will go.
자, 그리고 다시 승강기를 타고 올라가는 주인공입니다.
Go to the sheriff. I'll catch up with you.
아, 오케이. 자, 그리고 위층으로 도착한 주인공. 여기가 이제 보안관 토드스터가 있는 곳이 아닐까. 맞는 것 같죠? 토드스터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뭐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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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not ready.
어?
I'm not ready.
근데 여자 목소리가 들립니다.
Hello?
뭐야? 와, 아니 새로운 보스 해피프랭크 여성 버전이 등장한 것 같아요. 어, 약, 약간 좀 여성 버전 캐릭터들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는 프랭크의 여성 버전이 등장을 하면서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저 여성 프랭크가 관련된 영상들이 나올 것 같은데 그거는 또 나중에 기대해 보면서 빠르게 다음 영상 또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그 다음 영상으로는 파피플레이게임님의 영상을 한번 시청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도 저번 영상이랑 이어지는 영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빠르게 let's go!
자, 저번 영상에서 이제 스팅어 게리나가 어, 반반에게 저 주사를 맞고 정신을 잃었었죠.
Not everything in life is easy to get. Sometimes friends can be enemies.
와, 이런 식으로 스팅어 게리나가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This is the end of you.
어? 야, 이때 등장하는 점보조시와 점보리나 다시 우리를 도와주러 왔네요.
Garena, wake up. Wake up now.
그리고 바로 스팅어 게리나의 정신을 되찾게 해줍니다.
Oh, child. How much suffering you've endured.
야, nice!
I see your distrust of me.
그리고 바로 저를 걱정해주네요.
It is justified.
야, 역시 이게 구해준 보람이 있어요.
The evil Banban will not stop. He will continue to haunt you.
아, 반반은 계속해서 우리를 괴롭힐 거라고 합니다.
He saved my children. It is my duty to protect you.
음, 그지. 내가 이제 점보조씨의 아이들을 구해줬기 때문에 점보조씨는 또 저를 구해줘야 되는 게 이게 맞거든요?
No one in the kindergarten should hurt you. I failed to watch over my children and learn my lesson. You are safe now.
어허. 다행히도 점보조씨 도움으로 인해서 주인공이 살아남았습니다. 자, 그리고 또 어디론가 가는 주인공? 여긴 어디야? 완전 어두운 공간에 스팅어 플린이 있습니다.
Hi. I'm glad you ended up here and went through all the trouble.
여기까지 와서 이제 기쁘다고 하네요.
There is an end to everything, and now it's time to find out if you were good or very bad.
아, 아, 제가 무슨 잘못이 있는지 그리고 뭔가를 잘했는지 알아볼 시간이라고 합니다.
We've been waiting for you.
아, 아, 여기는 비접고 이렇게 올라가네. 자, 배터리 먹어주고 이 배터리를 아까 그 시계에 있는 거기다 연결해주면 되겠죠? 와우! 바로 그냥 소파로 뛰어버리는 주인공? 자, 배터리 연결해주고 시계가 움직입니다.
Great! Get your things and come on in.
아, 이제 천국으로 갈 시간인가봐요. 자, 여기에다가 짐을 냅두면 오케이. 짐을 그냥 던져버리네. 자, 여긴 어디야? <gasps> 와, 여러분들 드디어 주인공이 탈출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야, 드디어 바깥 세상으로 나온 주인공. 와, 문 열리는 것 봐. 와, 그냥 진짜 천국인데? 와, 드디어 지하세계가 아닌 하늘로 올라왔어. 와, 뭐야, 저기 점보조씨 애들이 있고요. 와, 진짜 천국 같다.
Oh, kid, come here.
와, 점보조씨가 주인공을 반기면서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아니, 이대로 가면은 해피엔딩 확정이거든요? 어, 저는 약간 배드엔딩을 기대했었는데 반반의 유치원이 잘하면은 해피엔딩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만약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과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